안녕하세요. 제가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라메르 제품들 unboxing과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지난 영상에 라메르에서 가장 대표적인 크림이죠. 크렘 드 라 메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몇 가지 라메르 제품들을 더 소개해드리고 제가 써본 후기 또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출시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The Regenerating Night Cream, 저녁 때 쓰는 night cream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night cream이라고 파란색으로 돼 있어서 그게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걸 일단 뜯기 전에 제가 한번 한국 공홈에서 새로 출시됐기 때문에 가장 먼저 뜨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60ml라 가격은 65만 8천원이네요. 95%가 경험한 강력한 리프팅 효과, 그리고 하룻밤 사이에 내 피부가 달라지는 8가지 놀라운 변화를 만나보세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그리고 원래 주 원료인 Miracle Broth가 있고, 그리고 새로 나왔다는 MRA3, 그게 제가 알기로는 레티놀 성분을 쓰시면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되게 피부에 자극이 많은데 레티놀 대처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세 가지를 또 개발을 해서 이 안에다가 넣었다고 합니다. 기존의 크렘 드 라 메르보다 가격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같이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처음 써보진 않아서 같이 unboxing을 여러분들과 해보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되게 간단하고요. 이걸 열면 일단 spatula가 있는데, 기존 spatula는 원래 이쪽에 들어있는 거는 흰색이 들어있는데 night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night cream 색깔로 멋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에 구성품을 보시면 또 색깔이 다르죠? 그래서 보면 Rejuvenating Night Cream 딱 있어요. 60ml로 해서 65만 8천원 이고요. 제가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에도 이게 뭐가 차별이 돼 있냐면 벌써 흰색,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약간 피칵색이라고 그러죠. 그런 색으로 좀 차별이 돼 있고요. 열어보면 되게 제형이 아주 두껍진 않아요. 이 크렘 드 라 메르에 비해서 굉장히 좀 묵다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제형을 보여드리면 그래도 꽤 두툼하네요. 이런 식으로 발라집니다. 향기는 기본 크림과 좀 다른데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의 크렘 드 라 메르는 아시다시피 훨씬 두껍습니다. 그리고 꾸덕한 그런 제형이라서 비슷한 양을 빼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쪽 게 크렘 드 라 메르 오리지널이고요. 이쪽 거는 이 새로 나온 나이트 크림이라서 제가 발라볼게요. 발라보니까 굉장히 silky하게 발림성이 좋은데요. 그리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조금 더 두꺼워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얘는 되게 부드럽게 발라지고 얘는 좀 녹아야지 되는 그 성분이 있어서 훨씬 더 thick하게 발라집니다. 향은 둘이 비슷한데 이쪽 향이 훨씬, 나이트 크림 향이 훨씬 새롭네요. 그리고 굉장히 발림성이 좋아요. 이게 약간 실크 같은 느낌? 그래서 굉장히 바르면 되게 발림성이 좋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도 원래 크렘 드 라 메르는 좀 녹여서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싹 스며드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이쪽 건 굉장히 놀랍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문지르면 흡수는 되는데 나이트 크림이 굉장히 놀랍네요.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서. 근데 굉장히 극찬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한국 공홈도 가보고 미국 공홈도 가봤는데 미국 공홈엔 굉장히 좋은 miracle이다 이런 얘기도 많고 되게 리뷰가 되게 좋더라고요. 둘 다 발림성은 되게 좋은데 저는 이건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아 이렇구나 이건 아는데 이건 지금 처음 써보는 거라서 굉장히 발림성이 좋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묵지는 않아요. 많은 분들이 제형이 되게 묵다고 많이 말씀하셨는데 제 생각에는 그렇게 묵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침하고 저녁 때 다 쓸 수는 사실 있죠. 저는 그렇게 써왔는데 이제 나이트 크림이 생겼으니까 이건 아침에, 이건 저녁 때 쓰도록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바로 써서 보여드린 제품은 크렘 드 라 메르. 제가 쓴 거는 60ml 기준이기 때문에 이거는 57만 2천원이고요. 가격차가 조금 있어요. 훨씬 night cream이 더 비싼데 제가 아직 후기는 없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면 되게 발림성이 되게 좋다는 거. 뭐 이렇게 끈끈하거나 이러지 않고 되게 흡수가 되게 잘 되네요. 되게 잘 되고, 이쪽은 약간 원래 이 흰색 오리지널 크렘 드 라 메르 약간 끈끈한, 이렇게 좀 촉촉한데 좀 끈끈한 게 좀 있고, 이쪽 night cream이 굉장히 스며들어서 얘도 그렇긴 한 제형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되게 좋아요. 좋고 이제 밤에 바르고 자면 아침에 굉장한 윤기가 난다는, 광이 난다는 그런 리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되게 좋다는 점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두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The Treatment Lotion, 트리트먼트 로션이죠. 일단 대표적으로 Watery Lotion이라고 써 있는데 트리트먼트 로션이기 때문에 이 제품이고요. 제가 지금 오늘 갖고 온 제품은 150ml 기준이라서 한국 돈으로 26만 2천원이네요. 그 제품 설명을 보자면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Advanced Treatment 로션은 지속적인 수분 보충과 안티에이징 효능을 통해 피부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세안 후 Active Liquid Hydrogel 텍스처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피부과 쿠션과 같은 수분감이 차오르는 plumping 효과를 선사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 100%가 경험한 즉각적으로는 깊이 차오르는 수분, 97%가 경험한 눈에 띄게 개선되는 피부 잔주름. 그러니까 수분 에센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뭐랑 비교를 할 수 있냐, 예전에 쓰신 분 많을 거예요. SK2에서 Facial Treatment Essence 있죠. 그거랑 비슷하다고 좀 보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세안을 하고 토너 대신으로 쓰고 있어요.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Treatment 로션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형이 되게 묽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묽어서 약간 이렇게 놓으면 흐르는 느낌? 이렇게 흐릅니다. 흐르는 느낌이고, 제가 지금 여기 크림을 발랐잖아요. 발랐는데 이렇게 바르면 되게 흡수가 빨리 되지는 않고 약간 미끈미끈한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크림을 먼저 바르긴 했어도 흡수가 바로 되지는 않는 게 기분 좋은 느낌. 마스크팩 하고 나서 떼면 번들번들한 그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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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잘 스며드는 그런 느낌. 그래서 되게 촉촉하고 하루 종일 뭐 얼굴에 그런 irritation 없이 되게 잘 하루 종일 바르고 이렇게 광채가 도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광채 같은 게 굉장히 하루 종일 된다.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토너 대신으로 쓰시면 되게 좋고, 향기는 저는 이 향을 되게 자주 맡아서 뭐라고 딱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 해조류 같은 그런 바다 냄새 같은 그런 게 조금은 나요. 그렇다고 나쁜 냄새는 절대 아니고 되게 향기로운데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아직도 광채가 이렇게 돌고 빨리 막 스며들어서 어디 갔지? 이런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 그런 느낌은 아닌데 보면 굉장히 미끄럽지만 기분 좋은 미끄러움. 그리고 하루 종일 유지되는 그런 수분감. 약간 쫀쫀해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물처럼 묵진 않고 약간 끈끈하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흔들면 방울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농도인진 가늠이 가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보이시죠? 다음 제품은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거거든요. The Hydrating Infused Emulsion. 이거는 말 그대로 에멀전인데 로션과 이 세럼 사이, 로션이면서 세럼인데 약간 세럼보다는 조금 로션에 가까운 그 중간, 되게 하이브리드라서 사실 라메르이 거의 모든 product이 좀 비싸잖아요. 비싸고 가격대가 좀 있는데 한번 그냥 어떤지, 거기 세럼이 어떤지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께 제가 추천을 드릴게요. 에멀션에 가시면 가장 대표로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Hydrating Infused Emulsion이라고 나와 있네요. 한국 공홈에서는 125ml 밖에 없나 봐요. 저는 지금 50ml짜리라서 좀 작은 걸 구매했는데 미국은 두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 여기 두 가지 4.2온스 있고 1.7온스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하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을 해보면 packaging은 거의 라메르는 다 똑같죠. 거의 똑같아서 제가 조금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저 병이고 보면은 Hydrating Emulsion, Infused Emulsion이라고 써 있어요. 용기는 플라스틱 용기고요. 팍 올리는 거고 이렇게 펌프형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제형이 이렇게 이렇습니다. 약간 밀키하죠. 밀키하고 제가 여기를 약간 이렇게 놓으면은 조금씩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아주 묵지는 않고 맑은 우유빛깔 나는 그런, 여기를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제형이 싹 스며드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지금 벌써 나이트 크림 발랐죠? 그리고 아까 트리트먼트 로션 발랐죠? 지금 이것까지 바르니까 세 가지 겹이 있어서 딱 스며들진 않는데 평소에 하면 되게 싹 바르면 싹 스며들면서 약간 이렇게 왜 실크 같이 사틴 재질 이렇게 만지는 느낌으로 되게 되게 싹 글라이드가 돼요. 벌써 윤이 되게 나죠. 그래서 이것도 향은 이 향과 사실 라메르 향, 이 크렘 드 라 메르 향하고 비슷해요. 비슷해서 제형은 달라도 그러니까 일단은 이거는 만약에 쓰신다면 세안하고 그리고 트리트먼트 로션 바르시고 그 다음에 세럼 바르시기 전에 Hydrating Infused Emulsion 바르시고 세럼 바르시고 그리고 크림으로 이제 마무리를 해주는 거겠죠? 이걸로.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개인의 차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라메르 좀 비싼 더 고가의 그런 세럼을 쓰기에는 내가 조금 아직 라메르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한번 그래도 써보고 싶다 하시면 이거 되게 강력 추천이에요. 그리고 솔직히 한두 펌프 정도 하면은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지금도 되게 촉촉해, 되게 촉촉해요. 너무너무 촉촉해서 끈끈하진 않아요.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디 크림인데요. 두 가지 제형이 있는데 이건 바디 크림이라서 아마 인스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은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body care로 가시면 두 가지가 있는데 바디 로션이 있고 그리고 여기 바디 크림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건 바디 크림이고요. 보시면 피부에 풍부한 영양과 수분을 채워 부드러움을 선사하는 리치한 바디 크림. 가격은 43만 6천원, 300ml이기 때문에 굉장히 커요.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워낙 정말 거대하게 큽니다. 크기 때문에 사실은 이걸 제가 매번 열었다 닫았다 하면 굉장히 공기가 닿고 해서 별로 좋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다른 용기에다 덜어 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되게 꾸덕한 바디크림이에요. 제가 지금 많이 바른 상태지만 이렇게 바르면 되게 꾸덕한 크림이에요. 냄새는 뭐라고 딱 뭐 꽃냄새예요? 아니면 무슨 냄새예요? 바람 냄새예요? 뭐 숲속 냄새, 이게 아니라 되게 시원한데 이렇게 포근한 이불 딱 덮은 그런 느낌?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요. 어쨌든 되게 매력적인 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워낙 용기가 크다 보니까 덜어서 쓰고, 정말 이거 제가 너무너무 좋아서 이건 정말 안 떨어지게 두 개 이렇게 해서 막 쟁여놓고 쓰는 정말 추천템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발림성을 제가 보여드리면 이것도 그렇게 리치하거나 아주 꾸덕하진 않은데 되게 잘 발려요. 되게 잘 발리고 아까 제가 지금 여기 바른 곳에는 밑에 크렘 드 라 메르를 발랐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는데 이쪽을 보시면 아까 제가 세 가지 발랐죠. 아직도 되게 너무너무 이 광이 나고요. 그리고 되게 축축해요. 되게 축축해서 정말 너무너무 추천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보면은 네 가지를 지금 발라놓은 손등인데 끈끈하거나 이러진 전혀 않아요. 다음날까지도 정말 뭐 진짜 아침에 바르면 저녁 때까지 괜찮고, 제가 좀 과하게 많이 발라서 그렇지 얼굴에 발랐을 땐 이렇게까지 광이 막 유난스럽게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추천이고, 솔직히 좀 가격대가 있죠. 이만큼에 43만 6천 원이면 거의 50만 원 돈이니까 싸진 않죠. 근데 되게 오래 씁니다. 워낙 크기 때문에, 이게 300ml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게 냉장고에 넣고 이제 보관을 하고 조금씩 덜어서 쓰는데, 전 이제 이거를 쓰고 나면은 이게 공병이 되게 많이 남아요. 그럼 이제 여기다 이제 덜어서 쓰고 이제 위에다 이제 이게 뭐다 이렇게 써놓고 저는 쓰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굉장히 추천하고, 보면 바디 크림이라고 써 있고 네, 300ml입니다. 오늘 일단 제가 이렇게 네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첫 번째는 다섯 가지군요. 첫 번째 crème de la mer, 두 번째는 Rejuvenating Night Cream, 그 다음에 세 번째는 The Treatment Lotion, 그리고 네 번째는 Hydrating Infused Emulsion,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Body Cream. 이거 다섯 개를 다 보여드렸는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머스트는 진짜 이거 머스트고요. 이거는 제가 아직 오늘 처음 발라봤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지금 딱 느낀 거는 되게 좋다. 근데 가격이 좀 있다. 가격이 좀 많이 비싸죠, 솔직히. 많이 비싼데 제가 봐도 이게 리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제일 최근에 런칭된 아이기 때문에 그래도 굉장히 많은 심려를 기울여서 만들었겠죠. 그리고 트리트먼트 로션, 이거는 제가 가성비에 라메르 비해서 다른 데에 물론 비하면 많이 비싸죠. 근데 이거는 한 번쯤 제가 써볼 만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다른 데 세럼이 만약에 있다. 그런데 나는 꼭 이거를 라메르 한번 써보고 싶다. 라메르 세럼이 어떤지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면 추천, 아니면 다른 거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디 크림은 제 생각에는 이 가격을 좀 하는 것 같아요. Miracle Broth라는 그런 또 성분이 들기도 했지만 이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자기네가 이제 약속한 게 있잖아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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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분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 이런 거 많기 때문에 제 생각에 이것도 한번 여유가 되신다면 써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요. 그리고 일단 라메르 오늘 파트 2 했고요. 그리고 다른 이제 영상으로 제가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